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7월 14일 월요일이고요. 장중에 여러분들에게 급한 정보를 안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AI 글로벌 역량을 갖춰야지 성공한다는 정부 AX 지원에 힘을 써야 된다. 이게 이 과학기부 장관이죠. 첫 현장 행보에 있어서 디지털 기업인들과 한자리에 우리 엑스페릭스 주임들께서도 이러한 내용이 뒷받침이 되어 있고 실제로 주가가 지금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준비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퓨리오사 관련된 부분에서 재료의 소멸 악재가 있었으면 하방 압력을 쭉 빠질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시장이 좋기 때문에 다양한 종목에 투자를 해도 믿어 의심할 부분이 없다. 자, 하지만 전체적인 큰 틀에 있어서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요렇게 좀 보시는 게 편하겠죠. 지금 큰 자금의 변동성이 없는 대신에 박스권을 유지하고 지금 마이너스 2.64% 3,685원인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죠. 자, 여기에요. 바닥이 끝났다라는 거를 실제로 데이터 체크, 유동 보유 주식 수량이 보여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요 파란색 이평선이 여러분들 거의 4개월가량의 이평선이죠. 총 거래일수로 치면 6개월짜리 120일 이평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방 압력에 대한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몸통을 달고 있고 5일 이평선까지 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올라갔던 자리가 형성이 됐고 그리고 후에 차익 실현들이 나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거래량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 어떻게 우리가 엑스페릭스를 이끌어가야 되는지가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횡보할 때 홀딩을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 계속해서 기다렸다가 수익 구간이 연결됐을 때 만들어 가야 되는지 다양한 생각이 굉장히 많으실 게 우리 엑스페릭스 주임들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정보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이렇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최신 정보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우리 모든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7월 13일 일요일날 제 영상을 보셨고 오후 8시 42분에 매일 잘 받고 있습니다. 번호가 바뀌었다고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죠. 저 역시 굉장히 감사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7월 14일 월요일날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장전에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종목명 한국화장품 9,200원 매수에 10,800원 매도, 안전하게 빠르게 25% 익절하시고 추가 상승 신호가 있기 때문에 분할로 3차까지 수익이 가능합니다. 중국 시장 활로 개척에 대한 시진핑의 국내 방문, 강한 상승 모멘텀, K-뷰티, K엔터테인먼트가 완벽한 자리를 또 형성을 했고, 자, 빠르게 차트를 살펴보시면 코스피 종합지수가 오늘에도 여러분들 3180선을 넘으면서 강한 보합세로 이 양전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자, 거기에 아울러서 우리 한국화장품 빠르게 살펴보실 텐데요. 정확하게 제가 안내드렸던 날짜 7월 14일이죠. 이미 빌드업을 시작을 했고 오늘 고점을 찍고 제가 빠르게 25% 부분 익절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제는 변동성이 심한 외인의 수급, 기관의 수급, 개인 투자자분들의 거래량에 대한 구간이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정보로 바탕할 수 있기 때문에 25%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설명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죠. 우리 모든 주주님들에게 항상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고 정말 보시기 편하게 꾸준하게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김선재의 구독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1000여 분이 넘게 받고 계시고요. 이렇게 번호가 바뀌셨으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꾸준하게 받고 내용 체크하고 계시는 주주님들은 굳이 문자 메시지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나도 내 상황, 비중, 시장이 살아났을 때 다양한 종목에서 좀 정보를 체크하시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 부담 없이 편하게 체크해 보시다가 결국은 매수와 매도의 반복은 직접 선택하시고 결정하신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010-7671번에 1651 이렇게 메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아침 장 시작 30분 전, 즉 8시 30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모두 다 일괄 발송되고 있으니까 기회가 찾아왔을 때 지금이 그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되시겠죠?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천천히 여러분들 매일매일 종목 체크해 보시다가 아, 요 종목은 내가 좀 관심이 있었다, 요거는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데 직접 판단하시고 선택의 결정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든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님들에게 당연히 무료 정보 100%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살펴보실 텐데요. 자, 오늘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현재 구간에 있어서 18만 주 정도가 나왔어요. 오늘 40만 주 내외 안팎에서 거래량이 동반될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장 종합에 대한 수급을 보시게 되면 지금 엑스페릭스 관련된 부분에서 외인의 물량이 조금씩 빠지고 있죠. 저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잘 담고 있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긴 한데, 하방 압력이 길어지는 이유는 보유했던 물량을 계속해서 프로그램으로 매도를 뽑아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별 주가를 보시더라도 제가 설명드린 내용 그대로죠.
2.48%까지 보유하고 있던 걸 1.14까지. 즉 그럼 여러분들이 의심할 부분이 있죠. 이거 재료 소멸이 아니냐 벌써. 하지만 다들 제가 영상 서두에 안내드렸지만 AI 공약의 일정, 퓨리오사 AI 반도체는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도 큰 강남의 큰 손들 그리고 기관의 자금들을 보시게 되면 엑스페릭스 여기가 큰 자금들, 사실 재료 소멸의 이탈이면 요렇게까지 매도가 쭉 빠져야 되겠죠. 왜냐하면 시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다른 종목 섹터별로 투자에 대한 유치를 계속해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러한 대선 섹터별의 흐름의 이 내용, 주된 내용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우리가 항상 3개월이라는 얘기를 하죠. 지금 한 1개월 정도가 흘렀습니다. AI 시작으로 올라갔고 지금 뭐 방산주 그리고 뭐 조선주 여러 가지 섹터로 뭐 휴머노이드 관련된 모든 부분으로 이동을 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순환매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때에 대한 공간에서 우리 엑스페릭스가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거기에 대한 어떻게 재료, 정보를 바탕으로 조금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외인의 자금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0.35% 계속해서 코스피 지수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증시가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되면 외인의 순매도가 나오는 건 당연한 수순인데 이 구간에 대해서 다시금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 오랫동안 담아왔던 기관 금융투자 투신에서 물량을 쭉 빼는 과정이에요. 이러한 패턴, 흐름을 체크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엑스페릭스 올라갈 수 있는 재료, 희망 고문의 멘트는 절대 아니다. 지금 여기서 박스권에서 계속해서 머물고 있는 이유, 물량대도 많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떨어질 때 계속 담아냈다라는 거는 재료가 뒷받침이 되는 건 충분하지만 정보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가셨다라면 수익 만들어 가는데 조금 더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지금 2분기와 3분기가 연결되는 이 7월의 시점입니다. 이제 이 엑스페릭스에 관련된 영업이익 관련된 부분도 나올 테고 이 퓨리오사 AI 관련된 세부 일정들이 계속해서 증권가에서는 시그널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의 정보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우리 엑스페릭스 주임들이 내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는 주식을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지 여러분들의 생각과 전문가들의 자료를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일목요연하게 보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놨고 이거 익절 잘하고 나왔더니 막 상한가를 기록하죠. 저점이구나 생각하고 들어갔더니 지금 몇 거래일 또 하방 압력을 받고 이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판단과 생각에 이 정보와 자료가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할 수밖에 없겠죠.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이러한 내용 체크하시기가 사실은 쉽지 않아요. 제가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어렵게 구해왔고 여러분들에게 보시기 편하게 정리를 잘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우리 엑스페릭스 주임들께서 이렇게 평단하고 기간까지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010-7671-1651번이죠.
이렇게 X 간략하게 남겨주시고 평단, 비중 남겨주시면 조금 더 확실한 1대1 대응 전략 리포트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이 가이드라인 역할이 되실 수가 있고 계좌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지 판단이 확실하게 서실 수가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청이 굉장히 많이 주셨는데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 물려있는 주식도 분명히 많이 있으시죠? 거기다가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깐 남겨놔 드렸으니까 엑스페릭스 외에 다양한 종목들을 분산 투자로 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요 내용을 간략하게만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에 바로 24시간 안에 피드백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러한 내용도 무료 정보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요. 현명한 투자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엑스페릭스 주가가 머물고 있어도 응원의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제가 알찬 정보, 다양한 정보, 확실한 포메이션으로 여러분들 매일매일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체크해 보시고 실제로 분단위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30분 봉의 움직임이죠. 하방 압력을 받고 꼬리를 달고 위아래 움직임, 여기 구간에서 이제 머물러서 빌드업을 하고 횡보의 움직임으로 장 마감이 될 가능성이 높다. 지금 거래량이 실리지 않고 다른 섹터에 대한 수익률로 계속해서 자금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시황, 브리핑, 타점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우리 엑스페릭스 주님도 500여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시고 지금 주말에 제 방송 보시고 80분이나 입장 요청 주셨죠. 제가 오전에 아침 7시부터 저는 시황 체크, 브리핑 모든 정보를 안내드리다 보니까 제가 승인이 조금 늦었습니다. 바로 빠르게 영상 끝나자마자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 구간에서 제 인사말 하단 더보기라는 글씨를 클릭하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 링크와 상세 설명 남겨놔 드렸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변동성에 대한 준비 꼭 맞춰 나가시고 수익 만들어 가시는 과정 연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다는 거는 재료가 동반돼야 거래량이 실리고 외인의 수급이 들어온다. 요 7월의 과정, 이제 실무 내용들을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돌아오는 섹터의 전환이 타이밍이 도달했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우리 엑스페릭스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김선재가 감사의 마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가 1조 245억을 투입을 하면서 공약에 대한 발표가 계속해서 현실성에 대한 가능성, 국내 GPT 회사를 모두의 AI로 만들어버리겠다. 1조 245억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투입을 했고요. AI 시대 챗 GPT 관련된 부분, 대통령실 역시 마찬가지로 챗 GPT에 대한 개발 포석, 정부 공공 데이터를 사용하겠다. 삼성 이재용 회장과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을 했죠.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한 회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이 GPT 관련된 부분이겠죠. 아직 국내에는 이 GPT에 관련된 메인 회사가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수혜주로 GPT 국내에서도 만들고 키우겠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두 팔 벌려 준비를 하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코난테크놀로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면서 8,000원대 종목이 여러분들 78,000원까지 채 두 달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마찬가지 SNS텍 1,875원짜리 종목이 여러분들 63,900원까지 가는데 채 세 달이 걸리지가 않았죠. 거기에 코스피 시장이 완벽하게 다시 살아나면서 지금 단돈 몇천 원대 종목, 이게 바로 강력 추천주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미 200만 주 정도 물량으로 확보했고, 제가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한 시그널들이 강남의 큰 손들이 매집을 대기하고 있다라는 얘기, 이게 바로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정보와 싸움이라는 거예요. GPT 열풍에 국내 GPT 삼성에서 뒤를 밀고 있고 외인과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을 확보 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공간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3개월만 보유하셨다라면 이 구간의 수익 정말 엄청나게 발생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특급 선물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화면에 010-7671-1651번 남겨놔드렸으니까 제가 종목명, 목표 가격, 3개월 보유 기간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이미 삼성이 뛰어들고 직접 투자한 종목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발생시키는 이러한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 소문도 나지 않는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문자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주주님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히든 꼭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